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5차 양산에 들어가는 K55A1은 목표물 거리부터 바람까지 계산하는 자주포, 최대 사거리 32km. 우리 육군의 155mm 자주포 KA55A1 2 5차 양산에 들어간다. K55 자주포에 K9 자주포 기술을 적용한 KA55A1의 5차 양산이 완료되면 육군의 자주포 전력과 포병 전력이 크게 증강될 것으로 보인다. 한화디펜스 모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30일 방위사업청과 K55A1 자주포 5차 양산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다. K55A1 양산 소식은 방산업체 한화디펜스의 공시로 전해졌다. 계약 금액은 1,374억 원, 사업기간은 2022년 10월 30일까지라고 밝혔다. 한화디펜스는 이와 관련해 2011년부터 시작한 1에서 4차 자주포 양산 사업을 무리하면서 이번 사업도 진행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K55는 미국의 M109A2 자주포를 라이센스 생산한 것으로, 이 때문에 미국에서는 K55가 아니라 KM109AEK라고 부르는 자주포다. 우리 육군은 원형인 K55 자주포와 개량형인 K55A1을 약 1000문 실전 배치해놓고 있다. 이 자주포들은 강력한 화력을 지원해 우리 장병들을 든든하게 지켜준다. 한화디펜스에 따르면 K55A1 자주포는 운용 중인 K55 자주포를 미래 작전 환경에 적합하도록 성능을 개량한 장비다. K55A1 자주포는 현재 운용 중인 K55 자주포에 K9과 동일한 자동 방열, 사격 통제 체계와 위성항법 장치를 적용, 지속 발사 속도 향상과 반응성, 생존성을 향상시켰다. 목표물을 타격하는 거리와 각도, 바람 세기뿐만 아니라 목표물의 위치도 자동으로 계산한다. 이에 따라 초탄 발사 시간을 기존 2에서 11분에서 정지 상태 45초, 기동 중 75초까지 줄였다. 무엇보다 현수장치의 업그레이드로 사격 시마다 스페이드를 땅에 고정시키지 않아도 사격이 가능하도록 개선됐다. 전투중량 27T인 K55A1의 최대 사거리는 32km이며 최고 속도는 시속 56km이다. 이 자주포는 분당 최대 4발을 사격하고 분당 2발을 지속 사격할 수 있다.
포탄 장전은 자동인 K9과 달리 반자동으로 장전된다. 자주포 자체 안에 36발이 포탄을 적재한다. K9은 인도 등 해외로 수출돼 한국의 명품 자주포라는 평가를 받는 자주포다. 전투 중량 47T에 분당 6에서 8발을 최대 40km까지 쏠 수 있다. K9은 사격 직후 새로운 사격 정보를 받은 즉시 60초 안에 사격이 가능하고 임무 완수 후 신속하게 사격진지에서 벗어나 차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명품의 사전적 정의는 뛰어나거나 이름난 물건이다. 실력이 빼어나거나 이름난 장인이 만들었거나 제품 자체의 성능이나 디자인이 대단히 뛰어나다거나 소비자로부터 그 품질을 인정받아 유명한 제품이 명품이라는 것이다. 우리나라는 1980년대부터 미국 등 선진국의 기술 지원을 받아 한국형 무기체계, 이른바 K시리즈를 개발해 생산해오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한국형 무기체계들이 새로 나올 때마다 명품이라는 수식어를 붙이며 수출 시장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을 내놓는 사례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지난 20여 년간 한국형 명품 무기들은 수출 시장에서 연거푸 고배를 마시기 일쑤였다. 지난 2008년 국방과학연구소가 우리 손으로 만든 명품 무기 10선이라고 선정한 무기체계 가운데 청상어 어뢰는 발사 시험에서 소실되며 결함이 발견되는가 하면 K2는 국산 파워팩 성능 미달과 결함 등의 문제로 4년 넘게 전력화가 지연됐고 K11 복합형 소총은 잦은 고장과 폭발 사고가 발생했으며 물에 뜰 수 있다는 K21 보병 전투장갑차는 두 차례나 침수되어 사망자까지 발생했다. 이처럼 K시리즈 무기들의 잦은 고장과 사건 사고들은 국민들로 하여금 국산 명품에 대한 불신을 안겨주었지만 짝퉁 명품 속에서도 발군의 성능과 품질을 자랑하는 진짜 명품이 있었다. 자랑스런 K9 자주포에 버금가는 성능. 우리 군이 약 900여 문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추가 생산을 통해 최대 1200여 문까지 보유할 예정인 K9 자주포는 우리 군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다. 세계 최고라는 독일의 G000에 약간 못 미치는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면서 가격은 G000의 절반 수준에 불과해 세계 여러 나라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군 당국은 이처럼 우수한 K9 자주포의 전력화를 진행하면서 K9 개발을 통해 얻은 기술과 노하우를 이용해 또 하나의 명품을 만들어냈다. 바로 K-55A1 자주포가 그것이다. K9 자주포의 성능은 세계적으로도 최정상급에 속하고 가격 경쟁력 역시 우수한 편에 속하지만 우리나라처럼 대량의 포병을 운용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대량 도입하기 부담스러운 가격임은 부인할 수 없다. 대당 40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기존에 운용하던 1000여 문 이상의 K55를 K9으로 대체하려면 단순 계산으로도 4조 4천억 원이 넘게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이제 수명이 30여 년이 다 되어가는 K55 자주포를 그대로 둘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 때문에 군 당국이 생각해낸 묘수가 K9 위 기술을 대폭 활용해 K55를 개량하는 것이었다. 우선 반응 속도가 대단히 빨라졌다. 결과적으로 이 개량 사업을 통해 새로운 명품이 탄생했다. 기존의 K55는 이동 중에 사격 명령이 떨어지면 즉각 사격이 어렵다는 한계가 있었다. 일단 평평한 공터를 찾아야 하고 자리를 잡으면 차체 뒷부분에 있는 스페이드라는 거대한 발톱을 지면에 박아 차체를 단단히 고정시켜야 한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사격 시 발생하는 반동으로 차체가 밀리기 때문에 한 발 쏠 때마다 다시 방열, 조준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 같은 사격 준비 작업은 지면 환경과 포반 요원들의 숙련도에 따라 적게는 2에서 3분에서 길게는 10분 이상이 소요된다. 그러나 K-55A1은 스페이드 고정 없이 정차 후 즉각 사격이 가능하다. 차체의 현수장치와 주포의 주퇴 복좌기를 개량해 차체가 포 발사에 따른 반동을 안정적으로 흡수해 스페이드를 박을 필요가 없어진 것이다. 덕분에 K-55A1은 이동 중 사격 명령을 수신하고 75초 이내에 포탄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공격 능력 역시 크게 향상되었다. 주포는 교체되지 않았지만 주퇴 복좌기 개량으로 인해 더 큰 반동을 받아낼 수 있게 되면서 신형 장약을 쓸 수 있게 된 것이다. 신형 장약과 신형 포탄을 사용할 경우 K-55A1은 기존 K-55의 24km보다 더 늘어난 30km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하게 되어 본격적인 대화력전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다. K-55A1은 사거리가 늘어난 것 이외에도 발사 속도까지 빨라졌다.
기존 K-55 자주포는 방열과 사격 제원, 포탄 장전 등 모든 과정이 수동으로 이루어져 분당 발사 속도가 2에서 3발 수준에 불과했지만 K-55A1 자주포는 반자동 방열 방식, 사격 제원 자동 입력, 반자동식 장전장치 등을 채용해 분당 발사 속도가 4발 이상으로 빨라졌다. 특히 사격 통제 장치가 최신형으로 교체되고 실시간으로 위치를 알 수 있는 관성항법 장치 및 위성항법 장치가 탑재되어 더 빠르게 사격 제원을 계산하고 사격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정초에 실시되었던 제6포 병려단의 K-55A1 자주포 포대의 전술훈련 및 대구경탄 사격훈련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K-55A1 성능은 서류상으로 보았던 것보다 놀라웠다. 이동 중이던 K-55A1 포대는 무선으로 사격 명령을 접수받자마자 사격 진지를 찾아 들어갔고 5분 이채 되지 않아 비사격 초탄 발사 보고가 올라왔다. 비사격이란 사격 절차 숙달을 위해 화포 방열과 사격 제원 입력을 마치고 모의 포탄과 모의 장약을 장전한 뒤 발사 버튼을 누르는 훈련이다. 실제 포탄 사격은 평시 포탄 사격 간 안전통제 절차에 의해 이루어졌는데 K-55A1은 매뉴얼에 나와 있는 그대로 스페이드 고정 없이 빠른 속도로 사격을 실시했다. 표적 지역 인근에서 관측반이 보내온 사격 결과는 적 파괴였다. 빠르게 연속 사격한 포탄들이 표적에 정확히 명중해 가상 표적을 초토화시켰다는 의미다. 이는 평소 강도 높은 훈련을 받기로 유명한 제6포 병려단 장병들의 우수한 기량만큼이나 화포 자체의 성능이 크게 강화되었다는 것을 뜻한다. 30년 된 구형 자주포를 최신형 K9 자주포 버금가는 성능을 지닌 명품으로 개량하는 데 들어간 비용은 총 9,266억 원. 천여 문을 개량하는 데 대당 8억 원 안팎의 비용이 들어가는 셈이어서 비용 대 효과 면에서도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해외 시장서도 매력적. 개량 패키지 가격 경쟁력 높아. K-55E 원형인 M109A2 계열 자주포는 우리나라를 제외하고 13개 국가에서 2,000여 대를 운용하고 있으며 이들 가운데 독일과 벨기에 등 일부 유럽 국가를 제외하면 약 900여 대가량이 노후화되어 교체 또는 개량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런 시기에 K-55A1 개량 키트는 M-109A2 개량을 생각하고 있는 해외 운용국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아닐 수 없다.
운용국 가운데 일부는 이스라엘이나 그리스, 노르웨이처럼 독자적으로 소폭 개량한 모델은 있으나 이 개량 모델들은 기존의 M109A2와 비교해 성능 면에서 큰 차이가 없어 사실상 개량 키트는 미국의 M-109A6 정도밖에 없는 실정이다. 그러나 M-109A2를 M-109A6 사양으로 개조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약 12억 원으로 K-55A1보다 50%가량 비싸기 때문에 K-55A1보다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K-55A1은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해외 시장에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가격 경쟁력 이외에도 K-55A1이 M-109A26보다 우위에 있는 것이 바로 K-56이라는 별도의 탄약 운반 장갑차라는 옵션이 있다는 것이다. K-55A1이 K9위 기술을 대폭 도입했다면 K-56 탄약 운반 장갑차는 K9과 패키지를 구성하는 K-10 탄약 운반 장갑차의 기술을 이용해 개발됐다. 기존의 탄약 운반 차량은 자주포처럼 장갑화되어 있지 않아 적의 공격에 취약할 뿐만 아니라 트럭에서 직접 포탄과 장약을 내려 자주포 포탑 내의 탄약고에 실어야 하는 작업이 필요했지만 K-56 장갑차는 K-55A1 자주포의 뒤에 붙어 자주포 포탑 뒤에 탄약 이송기를 연결하고 컴퓨터 화면만 조작하면 자동으로 탄약이 보급된다. 후방의 도어를 열고 인력으로 포탄을 운반해야 하는 미군의 M992와 차원이 다른 수준이다. 자주포에 자동으로 탄약 재보급을 해줄 수 있는 무기체계를 개발, 실전에 배치한 것은 사실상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K-55A1 개량 키트와 K-56 탄약 운반 장갑차를 패키지로 묶는다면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포병 전력을 현대화하려는 M109 계열 자주포 운용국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될 것이다.